와, 진짜 완전 아트다, 아트. 예술이다, 예술. 저 봐봐라. 하늘 청명하고 구름 뭉게뭉게 수락산 아름답게 보이고. 자, 이런 아름다운 날에, 가을날에 또 복순이가 좋아하는 치킨치즈 소세지. 자, 이거 먹고 비빔밥 해주고 갈게. 아이고, 왜 이렇게 잘 쓰냐? 가만히 앉아서. 아이고, 아프네. 입만 벌리고 계세요 거기서. 순복 선생. 순복이가 아니라 복순이. 복순이 입만 벌리고 있어요. 왜 자꾸 쓸래 그래. 기다려봐. 치킨치즈 소세지 비빔밥 해주고 갈게. 그릇은 다 엎어놓으면 어떡하냐. 아이고, 왜 그럴까요? 가만히 있어. 그거 왜 이렇게. 아, 알았어. 기다려, 기다려. 먹자, 먹자. 기다려, 기다려. 꺼내야지. 아이고, 진짜 복순이 오고 먹개비 오고. 기다려봐. 알았다고. 아유. 아유, 흥분하지 말고. 알았어, 줄게. 짜야 된다고. 아, 왜 이렇게, 어? 응? 좀 기다릴 줄도 알아야지. 기다려요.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좀. 알았어, 알았어. 왜 이렇게 흥분해? 아, 진짜. 안 주는 것도 아니고. 복순이 한두 번 먹어보냐, 이거. 자, 이거 반 남은 거는, 반 개 남은 거는 순복이 하나 주고, 네가 더 많이 먹었어, 오늘은. 다 먹었어, 다. 아이고, 잘 먹었어, 복순이. 잘 먹었어. 뽀뽀 한번 해줘. 복순이 자꾸 말 안 들으면 뽀뽀가 써야겠어, 저거. 어? 너 말 안 들으면 뽀뽀건 쓸 거야.
간다. 갈 길이 멀다. 나도 지금 저 잠깐 여기 나왔다가 너네 간식 주고 가려고 들렸다. <laughs> 근데 여기서 에너지를 <laughs> 너무 많이 빼버리면 걷는데 문제가 있는데. 아이고. <laughs> 지금 우리 진돗개 피를 가진. 아이고, 이 천재견 요거 어떡하냐. 아이고, 갈게. 일로와. <laughs> 아이고, 복순이 어떻게 와. 까르페 디엠 해라. 날씨 너무 좋다. 간다. 나중에 보자. 나중에 또 만난 거 먹자. 복순이. 날씨 봐봐. 와, 예술이다. 날씨 너무 좋네요. 복순이 나중에 봐요. 복순이.